조국 혁신 다방에서 생강차 좀 먹으려고 왔어요.
사실 이렇게 줄 서는 거 별로 안 좋아하지만 대표님의 마음이 담긴 차 같아서 조국다방은 꼭.
이런 선수 자기가
이 생각 리카 레몬 유자 요거요. 레몬 맛이 약간 진하고 고소해요.
저는 생강 레몬차.
맛은 어떠시던가요?
아직 맛을 못 봤는데 그러고 보니까 진하고 되게 좋습니다.
지금 탄핵 국면에서 이런 세상을 아이들에게 물려주고 싶지 않다라는 그런 좀 생각으로
계엄 한인 이후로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했고 그 이후로 꾸준히 집회에 참여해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윤석열 탄핵, 이제는 파면, 끝까지 나는 집회 나올 거예요.
너무 맛있어요. 조국 장관님 힘내세요. 국민들이 응원 보내고 있으니까 거기에 힘을 얻으시고.
조국 대표님 생각하면 항상 너무 마음이 아프고 참 목도 메이고 <clears throat> 지금 시련 많이 겪고 계시지만 그곳에서 강하게 이겨내시고 건강하게 빨리 나오셔서 현장에서 다시 뵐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게 구치소 가시는 날 펑펑 울고 난 다음에 닦았던 티슈인데 아직도 못 버리고 있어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올해에는 어린이들 걱정 없는 나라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권력이 있든 없든 법 위에 군림하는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조국 혁신당 화이팅!
화이팅!
조국 혁신당 화이팅!
공신당 화이팅!
앞으로 이대로만 해주세요. 화이팅!
네, 항상 응원하고 있습니다. 조국 혁신당 화이팅!
한 번만 기다려.